최고가의 금 매입해 주시는 거 진짜 맞아요?
네, 저희 지금 당일 시세 대비 최고가로 금매입해드리고 있고요. 저는 금을 좋아해가지고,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신상이 들어왔다고 하던데.
신상이 아니고 저희 고객님이 이렇게 보유하고 계시던 요 순금 메달을 의뢰를 하셨어요.
네. 오. 아, 코인. 아. 오, 아, 이 코인을 액세서리로 만든 거예요?
네, 디자인을 어떻게 디자인을 좀 문의를 하셨는데 제가 이렇게 캐드 시켜가지고
오. 오. 아, 직접. 아, 이걸 직접 디자인을 하신 거구나.
드디어 오늘 네.
오, 나왔어요? 이야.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이렇게
이야. 멋진데요?
다이아몬드 풀 세팅 해가지고
오. 아, 옆은 지금 다이아몬드예요.
네, 풀 다이아몬드 세팅 해가지고 이렇게 펜던트로 들어갈 거예요.
오, 이야. 아, 이걸 목걸이로? 이야, 진짜 근사하네요.
이 뒷면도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소장하고 있는 어떤 주얼리를 사용해서 다시 뭔가를 만들어 본 거구나.
그쵸? 사용해가지고 더 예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많이 문의를 하세요.
아, 그렇구나.
다이아몬드 이 반짝반짝 보이는 거 보여요?
하기야, 이런 주얼리들이 자기만의 또 의미가 있는 주얼리들이 많을 거란 말이죠.
그쵸, 그쵸.
이런 것들을 좀 더 의미를 부여해서 리뉴얼한 거네요.
사실은 요 코인 이용해가지고 만든 디자인이 다른 브랜드 주얼리에서 나오긴 했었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그것보다 조금 더 의미 있게 만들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새로 제작을 해드린 거예요.
이야, 그렇구나. 그럼 제작비는 뭐 그때그때 다르겠죠?
디자인마다 틀리고 들어가는 중량이나 뭐 함량이나 뭐 이런 것마다 틀리니까 그거는 이제 의뢰에 따라 다르게 나옵니다.
오, 네. 오, 야. 아, 이런 것들도 그런 일환인가요?
뭐 이거는 이제 기성 제품도 있으시고 요거는 이제 디자인이 들어간 제품도 있으시고요.
요런 것들. 네. 이야, 진짜 근사합니다. 볼만하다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
아, 감사합니다.
볼만하다. 이야, 한번 볼까요?
네.
네, 순금 코인이고요. 오, 진짜 근사하네요.
사이드는 청 러프 다이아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주변이 지금 청 러프 다이아.
네.
그래서 지금 파란 빛이 비치고 있는 거구나.
네. 손이 떨리시네요.
오, 진짜, 진짜 근사하네요.
많이 다이아몬드 순금 막 이렇게 들고 계세요. 아, 팔이 많이 무거우시구나.
네. <laughs> 야, 또 다른 제품은 없나요? 아, 이건 또 뭔가요?
아,
아니, 안 보여주신다더니 계속 꺼내시네.
이거는 조금 새롭게 의뢰를 해가지고 디자인을 변형을 한 건데 원래 밑에 세팅이 조금 다르게 있었어요.
네. 네네. 오, 이야.
요거는 러프 루비. 루비 보면 반짝반짝한 루비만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 지금 가운데 있는 붉은색 보석이 루비인 거예요.
루비. 납작이 루비.
오, 색깔 너무 근사하네요. 진짜 색깔이 근사하다.
약간 많이 보셨던 색깔이랑 틀리죠, 루비.
오, 야,
이건 약간 반투명하게.
그렇구나.
근데 보시면
네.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좀 드실 거예요.
오, 야, 오, 오늘 대표님이 입고 계신 니트하고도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때요? 아, 그래요?
네, 진짜 포근한 느낌이고 이 붉은빛이 주는 또 다른 따뜻함이 있네요.
아직 보지는 못했지만. 근데 또 일반적인 루비하고 조금 다르게 얘는 딥한 컬러를 가지고 있는 루비라서.
네, 그러네요. 약간 검붉은색 같다라는 느낌, 와인 색깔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제가 목걸이도 같이 보여드려 볼게요.
네, 아, 목걸이도 세트예요.
세트로.
오, 귀걸이. 방금 봤던 건 귀걸이고, 요게 지금 목걸이가 되겠네요.
목걸이가 너무 예뻐요.
진짜 근사합니다.
이렇게.
오, 동일한 사이즈의 루비로. 오, 좋습니다.
세트를 굳이 한 이유가 얘네들은 또 별도로 다 따로 하면 너무 동떨어진 느낌이 나기 때문에 또 이렇게 한번 하나 이렇게 세트하게 해주면 약간 또 드레시한 느낌도 또 내실 수가 있고,
네. 오, 야. 네. 좋습니다. 이야, 잘 봤습니다.
천연 루비라서
요거는 직접 디자인한 그런 제품이 되겠네요.
얘네들은 리뉴얼한 디자인.
아, 리뉴얼한 제품이다.
네.
오, 정말 근사합니다. 오, 오늘 제품 잘 봤습니다. 네. 오늘 오랜만에 우리가 촬영을 진행했는데 좀 더 자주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또 자주 뵙도록 할게요.
네. <laughs> 오늘 화장을 안 하셔서 얼굴을 끝까지 숙이고 계시는 우리 대표님. <laughs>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또 뵐게요.
네.